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Nice.
하나 A인, 하나 A인.
One OpFor remaining.
그게.
대처일걸 아마.
그렇죠.
아, A 죽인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죠?
A 안 죽였어. 서마이트 죽었어.
아, 있다, 저기.
테이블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있다, 테이블 뒤에. Team kill 하지 말고 사슴 겹친다. 아이고, 대처, last 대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간은 많아.
형, 하나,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하나, 둘, 셋 하면 가요. 알았지?
오!
아, 아이고, nice kill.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셋 하면 가요는 뭐야? <laughs> 셋이면 셋이지.
셋 하면 가지! 어? 가요를 거기다 더듬.
셋 하면 가요.
와, 나 낚시한 거네, 나가지고. 와, 인성 바탄이네, 이거.
아니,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하면 가요. 뭐야 이거?
하나, 하나, 둘, 둘 반, 둘 반의 반.
<laughs> 낚시하는 거지, 그게 대놓고.
존나 오랜만이다, 야 그거.
셋 하면 가요. 거기가 하면 가요. 아, 뭐야, 그게.
그니까 아니, 그니까 하나, 둘, 셋 하면 가요.
아니, 그냥 셋 하면 가요 하면 되지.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면 가요.
<laughs>
이거 뭔 delay 이거 뭐야 이거? 뭔 delay야 이거? 하여튼간에 이거 저 NA clan 저 clan 장 봐라 저. 아유, 인성하고.
노린 건 아닌데.
너 대회 가서 그렇게 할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가겠습니다.
We need to locate a bomb.
네. 복수해주겠어. 나 드론 못 잡을 때도 너 놀리더라.
부서졌다.
10 seconds left.
This is Europe.
저거 막아야 되는데.
5 seconds and counting.
아, 이제는 ping이 안 좋아, ping이 좋아도 못 맞추는데?
They have 카베? 아, 카메라, 우리 카메라 없는데 병신 새끼들아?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You will be detected if you spotted.
이 병신 새끼들 찍어도 좀 제대로 찍어야지. 근데 아까 솔직히 카베 할 뻔하긴 했어.
와, 와, spawn kill 했는데 실패했어.
반사적으로.
상대 퓨즈 있어요.
그거 ping 높을 때 spawn kill 하지 마.
아, 근데 여기는 해도 돼.
이런 데서 성공길 하지 마. 자살행위야.
<laughs> Ping 높을 때 spawn kill 하면 진짜 레알 자살핵인데?
마침 이게 소음기여가지고
소음기 탓하지 마세요. 우리 소음기 좋습니다. 착한 애예요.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뭐라 말할 수 있어요? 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다음부터 그냥 한번 그냥 사람 따라서 맞추지 말고 그냥 이리저리 휙 하고 저 휘저을 거야.
<laughs> 뭐 행운의 여신에 맡기는 건가? 뭐야, 어딨어? 밖에 있네? 아니, 이 쫄보들 아직도 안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씨!
와, 저렇게 많이 맞았는데 한 발밖에 안 맞췄어? 세상에.
내 기분은 알 것 같니?
いやろ、お前。
야, 던드릴 것도 말은 약간 이렇게 돼서
あ、あるあるある。本当にある。
아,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어?
호메떼. 아.
저 먼저 당했는데요?
어쩔 수가 없다.
아!
나 지금
아, 진짜. Ping도 높은데 정말 ping 높으면 이렇게 못하네, 사람들이.
진짜 사후 경계 안 하십니까? 사후 경계.
서버 바꿔. 아, 나 ping 높은 플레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후 경계 안 하십니까? Ping 200, 300 뛰고 있는 사람들을 끼고 지금.
아, 소리가 압니다. 제가 ping 높아도 다 1인분 했단 말이야.
그렇지 형.
아.
200까지는 1인분 하고 다니시.
<laughs>
야, ping 100 차이 난다 얼마 안 나노 내가 다 안다.
뭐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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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잡았어 이걸? 세상에.
야, 저런 놈한테
문제는 적도 막 갑자기 막 moving 치면 적도 못 맞춤.
죽었다니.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진짜 이거 너무 안돼 ping.
어?
아,
얘 aim은
와. 그래도 뭐 헤드.
한 번도 못 본 너의 aim을 찾고 있어.
Bro, you can do it.
그거 호메떼님이 말하면 안 돼.
On your right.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누가 너
Ping 왜 그렇게.
보셨어.
봤다는데?
Op 4 has located the
보셨어, 보셨어.
형.
biohazard container.
아, 이걸 놓친다고?
Sir, are you okay?
하긴 ping이
조피아.
어디 spawn인데? 아, 들었다.
West.
어디 spawn인지 들린다.
그쪽 뚫렸어요.
비비컷.
와, 이게 이렇게 많네. 아, 극혐이다.
슬래시더.
좀 이따가 껴도 되냐고? 당연하지.
트위치 덧 걸리는 소리 들렸는데?
근데 저희 한 명 왔죠.
Of course.
물론 사람 없으면 낄 수 있죠.
어허.
아, 지금 저 레오님 저분 다 하시려고 들어오신 건가?
에.
렘짱 やるつもりなんかいシズ。ちなみにお前ミュートだぞ。
今日お昼ご飯持ってくつもりだったんだけど、家に置いてっちゃって今食べてる。けどやるわ。
한대요.
응.
ちょっと待ってて。
오케이.
아, 내 ping 때문에 총이 한 박자 늦게 쏴지잖아요.
で、それがね、すごいめちゃくちゃ腹が痛いっていうね。
응?
最悪で。腹痛い。
어? 아, 저기 올라갔네.
あとちょっ と新しいマウスパッドに変えるからちょっと待って。
좁혀 있죠?
오케이.
テロハンでも行ってな。
영어 알아듣나? 저 친구?
아니요, 그렇게 잘까지는 아니요.
그러면 난 그냥 한국말 해야겠네.
어느 정도까지는 알아들을 거예요. 물론 간단한 거죠.
그럼 영어로 브리핑해?
간단한 거 정도?
오케이.
아니 내가 3kill일 때 뭐합니까 나머지 분들 도대체. Ping 300이면 UBI가 거르고도 남을 ping인데.
어디 어디.
네, 계속 아마 시즈를 할 것 같은데.
아니, 프로스 뭐해?
크로스 잘했는데 더 다 깔려 잡혀가지고. 어디야, 어디 있었냐고. 아,
어디요?
예, 이지. 어, 뭐야, 뭐야?
오, 예, 깜짝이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laughs> 왜 여기 있어?
뭐야, 뭐야?
Op 4, last stop standing.
서마이트 아, 바로 앞에 있어요. 제가 죽은 데 바로 앞에.
응, 스마트 그쪽에 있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있었어! 지금까지 있을 거라고 믿지 마.
여기 4번 카메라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리 나면 이따 불러드릴게요.
여기. 섬광탄 던지고, 아니야. 거기 없어, 이제 거기 없어. 거기. 2층으로 올라간대?
올라가도 상관.
2층, 해치로 떨어진다. 내가 보기엔 그럴 것 같은데? 2층에 아직도 있어. 그 해치 보는 것 같아.
어차피 똥주상이라
지금 드론 보고 있거든? 드론 보고 있었어.
네. 저기 있네. <laughs> 근접. 아.
어, nice. 이거지. 게임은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어?
아, 씨.
아이고. 저거 걔야 아까 전에 씨.
뭐가 깨진 거야?
벽.
그 2층 그 무기고 쪽 벽 같은데.
네, 2층 무기고 쪽 벽 맞아.
Nice kill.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히바나.
Your
형은 이제
컴퓨터
location has been
죽었다.
앞에 히바타.
compromised.
히바나 저거 벽 뚫고 있고.
아, 저건 아닌 것 같아요.
아이고 복도.
Pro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지금 들어갔어.
어, 깜짝이야! 오, 씨.
뭐야?
죄송합니다.
뭐야 갑자기. Nice kill.
머걸님, 정말 죄송합니다. 그거 고의 아니었어요. <laughs> 딱 돌아봤는데 있어서 존나게 놀랐잖아.
오른쪽 리버티 오른쪽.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 4 has the hostage.
저기 저렇게 숨어있어.
컴퓨터 있다.
내가 그 창문 창문 창문.
4 no longer has.
아이고
어?
어!
잘가. 잘가.
아, 튕겼어.
잘가.
분리주의지, 미친놈들아.
아, 거기서 거기시다고.
아닌데 공리주의면 내가 카베를 해야 되는데? 카베를 하면 적 포함 6명이 좋아하는데 내가 카베를 안 하면 5명이 좋아.
그리고 그것도 못 알아내고 죽을
살려줘요! 살려줘요! Nice.
우리 알아서 하세요.
ナイス。
어?
디비전.
아, 내가 잡으려고 왔는데. 한 명 더, 한 명 더! 어, 뭐야!
아,
미쳤네, 얘.
봐봐, 저런다니까. 저래놓고서
와!
저래놓고 무슨 공리주의. 아, 여기
당신이 shotgun한테 당해보실?
ソルさんちょっと待って、ソルさんちょっと待って。
부셨어요? 여기 부서졌어.
어, 네, 히바나 되게 잘하는데?
히바나 그냥 shotgun 들고 일단 답이 없어 보인다. 돌진하자. 이걸로 가는 것 같아.
아니야, 걔 moving 잘 치더라고.
shotgun으로 저 어떻게 저래 자를 수 있냐?
저 옛날에 저러고 다녔어요, shotgun을.
死ぬ。
어찌다, 어찌다, 우시로, 우시로.
아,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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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렘상.
어어어!
あいやー。
The operator remaining.
저기 오는데 카메라를 봐버렸어. 소리야! 소리야!
오!
Hostiles eliminated.
야, 마지막에 C4까지 터뜨려주는 센스 완벽해.
え、なんで火花死んでんのあいつ。
最後に俺に死んだよ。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저건 확신할 수 있으면 안 나옴.
이제 그 소리를 외쳤기 때문에 안 나오죠.
아니, 그것도 있는데 머글님 행태를 봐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악마가 믿고 걸을 듯한 영혼.
어. <laughs>
여기 뚫려있음 조심. 미라 있는데.
아, 너무 아픈 것이야요.
미라요?
아, 지금 무슨 말투를 들은 거지, 내가?
잠시만요. 미라 지 혼자서 부쉈어. 내가 부쉈어.
야, 옆에 여기 castle 있어서 못 들어가네? 이런.
나오셈. 뒤로 살짝 빼봐요.
저 뒤로 살짝 빼가지고 될 일이 아니야.
뒤로 살짝 빼서
아, 너무 아프다.
Nice 부상.
얘는 왜 나감?
몰라. <laughs> 아니, 나 너무 웃겼던 게, 미라가 딱 나가려 그러는데 캔슬로 막혀있어.
나 사운드 좀 듣.
아, 진짜. 드론이 아주 좀 못 굴리네.
쏘리. 아, 쏘리. 아니, 그, mute.
must recover the defuser.
잘 봤다.
아니, mute 부수려고 했는데.
내가 깨면 되는데 뭘. 안에 닥터 있어.
형 왼쪽, 탄형 왼쪽에 하나. 근데 mute 있어가지고, 아, 저거 캐스트 있어가지고 진짜 안 돼.
아씨! Mute 진짜.
안에 캐슬, 안에 있었는데? 캐슬.
저 안에 있다, 봤다.
아니, 다. 아,
정말 정말.
소리야, 빨리 와라.
가고 있어요.
Op 4 last operator
Nice.
어.
standing. The defuser is now secured.
라스탁 안에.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뭐야? 아, 여기 아니구나.
거기 아니에요. 탄형 잠시만 나와봐요.
아, 진짜.
이거 뚫을 거예요.
아, 잠시만, 뚫렸, 아, 씨. 나 위치 알아, 위치 알아, 지금. 이 테이블 구석에 있어. 이쪽, 거기 뚫으면 나와, 거기 뚫으면 나와.
어! 아니, 거기 뚫으면 나오는 게 아니야. 밖에 나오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왔어.
나왔어?
Op 4 eliminated.
언제 나왔어?
<laughs> 아니
아니, 옆에서 죽었는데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야, 아까 전에 마지막 봤을 때 여기였는데?
아니, 나 형이 저거 되는 줄 알았거든.
저 뭐야? 저 언제 나갔냐?
<laughs> 쟤는 또 왜 못 봤어?
오늘
까맣고 동그랗고 탐스러운 게 보였는데. 시바나 씨 들어오셔야 해요.
아니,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거, 그거 펄스 저거 C4 trap 해놨을까봐 지금 겁나가지고.
오, 들어오셨네.
누웠다!
그거 맞출 수 있는데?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뒤로 온다, 뒤로 온다. 아니네?
얘가 내려갔을 거예요, 여러분.
와, 씨, 먼저 쐈는데.
얘가 계단, 얘가 계단, 얘가.
어, 뭐야? 아, C4.
Operator standing.
서와, 어딨니?
아, C4만. 아니! 빨리 뛰어, 소리야.
Nice, nice.
오, <laughs> 이걸?
야, 저걸 맞춰버려. 한 명 다운이고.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그럴 때가 아니야.
너 오른쪽. 온다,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Nice kill. 해체 중.
아, 여기 강화벽이야?
거기 막혀있어. Nice kill.
Nice!
Nice.
아, 인성질 하려다가 실패했잖아.
인성질 하려다 게임 터졌어.
아, 이제 clan장 좀 갔네.
이제야 clan장 같네.